네, 안녕하세요. 파일럿 프로듀서 염은아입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날씨가 너무 덥고 꿉꿉하고 그런데 오늘 또 파일럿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영화 너무 재밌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또 가셔가지고 에스엔에스에 꼭 리뷰 많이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바로 저희 배우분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파일럿에서 윤슬기 역을 맡은 이주명입니다. 어, 이게 저의 첫 영화이자 첫 무대 인사라서 많이 많이 떨리고 긴장되는데요. 어, 저 영화 많이 기대하고 계시는 거 맞죠? 네! 기대해 주시는 만큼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너무 신나게 촬영해서 네, 자신 있습니다. 이렇게 궂은 날 여기까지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 관람하시고 나셔, 나서 뭐 취향에 맞으시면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시고요. 에스엔에스에도 올려주시면 제가 가서 좋아요를 꼭꼭 누르겠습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정미 역의 한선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정말 너무 감사드려요. 아니, 저희 영화 개봉이 칠월 삼십일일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개봉 전에, 어, 관객분들이 이렇게 가득 상영관을 메워주셔서 정말 너무 마음이 벅차고 너무 감사드리네요, 진짜. 어, 저희 영화 즐겁게 보시고요. 어, 재밌는 부분은 마음껏 웃어주시고 또 따뜻한 부분은 마음껏 잘 느껴주시길 바랍니다. 어, 재밌게 보시면 입소문도 좀 부탁드릴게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서현석 연기한 신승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주말에 황금 같은 시간 내주셔서 저희 미리 본다고 이렇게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아직 못 보신 거죠? 네. 이제 보실 거죠? 네. 저는 세 번 봤어요. 진짜 재밌더라고요. 진짜 재밌고 마지막이죠, 저희 오늘 무대 인사가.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싶어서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진짜로 앞으로 다섯 번 더 볼 계획이라서 관객분들도 보셨다가 아, 진짜 너무 재미가 없다, 이 정도로 재미가 없어도 되나 싶은 게 아니면 N차 관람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보시고 조심해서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정우 역을 맡은 조정석입니다. 네, 여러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저희 첫 무대 인사, 네, 예. 첫 무대, 오늘 첫 무대 인사인데, 아, 진짜 이게 꿈인지, 어, 생신인지 정말 모를 정도로 정말 가는 곳마다 이렇게 꽉 자리에, 어, 객석에, 예, 어서 오십시오. 객석에 이렇게 자리를 꽉 메워주셔서 저희들이 너무 기분 좋게 너무너무 즐겁게 오늘 하루 종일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예, 개봉하기도 전인데 저희 영화를 이렇게 보러 극장까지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진짜 여름이랑 딱 맞는 영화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한번 보시고 재밌게 보셨다면 주위 분들한테 많은 입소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저희들은 또 내일도 그리고 다음 주도 계속 무대 인사 돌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릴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또 저희가 준비한 리미티드 에디션
비치 발리볼. 예, 집에서도 어디, 어, 예, 휴가 계획 있으시면 가지고 가시면 딱 좋은데. 그, 예, 배우 네 분이, 어, 선택한 분한테 이걸 전달해 드리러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손 흔들고 저요, 저요. 그래도 아무 소용 없어요. 왜냐하면 저희들 마음대로, 마음 가는 대로 갈 거니까. 예, 그냥, 어, 예.
하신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재밌으니까요. 재밌게 보시고 오늘 찍은 사진들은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꼭 에스엔에스에 리뷰 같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